세계에서 가장 힘든 곳이다. 전 세계 친환경 에너지 전환을 주도하고 있는 RE100 측의 평가였는데요. 한국 재생에너지에 8조 원을 투자하기로 한 글로벌 기업 아마존도 똑같은 평가를 내놨습니다. 한국에서는 재생에너지 구하기가 너무 어렵고 이런 상황이 지속된다면 투자 순위가 바뀔 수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. 현인아 기후 전문 기자가 보도합니다.
My name is Ken Haig. I lead our energy and environmental policy work for Amazon Web Services for the Asia Pacific region.
RE100 기업인 아마존은 지난해 말 국내 대기업과 60메가와트 용량의 태양광 구매 계약을 맺었습니다. 당장 내년까지 클라우드 서비스를 100% 재생에너지로 운용하기 위해서인데 한국에 더 큰 돈을 투자할 계획도